자, 반갑습니다. 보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보아 같은 경우는 제가 분명히 어제 영상에서 예고를 했어요. 비트코인 미친 듯이 빠질 텐데 그 와중에도 슈팅을 쏘는 녀석들이 있을 것이다. 그게 바로 보아. 제가 영상 올려드렸을 타이밍 그때 12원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냥 인생 베팅 하세요. 내일 분명히 20원 넘게 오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장대 양봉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보아 같은 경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최근 24년 연말부터 지금까지 네 번의 적중을 기록했어요. 따라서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은 사실 보아뿐만이 아니라 대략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이번 하락장이 저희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그냥 무심코 제 영상 보고 지나치셨던 분들도 진짜 얘가 말하는 대로 시장이 흘러가네를 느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다시 돌아오셔서 문의사항들을 지금 뭐 타점 공유라든지 무료 소통방 입장 문의라든지 암호화폐 시장 관련 관점 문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 이런 문의들에 대한 답변은 언제나 100% 무료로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도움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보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운영하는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 실시간 무료 소통방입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금전 요구, 사이트 가입 권유 일체 없으니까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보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100%에 가까운 적중률을 보여주는지에 대한 문의입니다. 제가 골백번도 더 얘기했죠. On-chain 데이터. On-chain 데이터 덕분이다. On-chain 데이터는 무엇이냐? 사실 정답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세계에는 정답지가 있어요. 어떻게 될지, 올라갈지 내려갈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올라간다라고 하면 매수하면 되고요. 떨어진다라고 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이렇게 쉬운 시장이 어디 있습니까? 암호화폐는 근본적으로 주식시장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20대 MZ들이 롤스로이스 끌고 시그니엘 살고 말도 안 되는 부를 축적할 수 있었던 이유도 암호화폐는 이미 정답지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시세를 결정하는 거는 고래들이에요. 떨어진다, 올라간다, 시세를 결정하는 건 고래들이죠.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있다가 가장 발빠르게 같이 움직이는 개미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냥 앉아서 돈을 번다라는 겁니다. 알트코인만큼 돈 벌기 쉬운 시장은 전 세계 어디를 지금 이 지구상에 그 무엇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은 내려가고 올라가고를 맞출 수 있으면 도대체 왜 현물을 하는 거냐? 당연하게도 선물이 메인입니다. 왜? 하락장에서는 숏을 쳐서 돈을 벌 수가 있고요. 상승장에서는 굳이 하락장, 상승장이 문제가 아니라 어쨌거나 내려갈 때도 돈을 벌 수 있고 올라갈 때도 돈을 벌 수 있다면 당연히 양방향으로 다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뭐 그래서 선물 관련된 문의 또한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저희는 상승장에서 시드를 늘렸어요. 그리고 하락장에서 이 늘려놓은 시드를 투입함으로써 이번 하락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뭐 사실 제가 이런 영상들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많은 분들께서 계좌 까라, 계좌 공개해라, 뭐 자산 공개해라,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laughs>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실제로 공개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베이비도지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베이비도지가 이제 보따리라고 해가지고 그냥 리스크 없이 앉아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영상 관련해서 이제 찍었더니, 야, 이런 개꿀이 있으면 말도 안 돼 거짓말 하지 마라. 이런 개꿀이 있으면은 네가 지금 돈이 뭐 엄청나게 부자가 돼야 될 텐데 유튜브 왜 하는 거냐 이래가지고 뭐 계좌 까 자산 공개해 이래서 제가 시원하게 오픈한 적이 있죠. 그리고 그분은 확인하자마자 도망가셨습니다. <laughs> 제가 까라고 해서 깠더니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어쨌거나 뭐 제 이런 개인적인 이야기는 뒤로 하고, 뭐 알트코인만큼 사실 쉬운 시장이 없어요. 뭐 그냥 말씀드렸죠. 정답지가 공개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정답지가. 근데 문제는 이 정답지가, 자, 1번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2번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이런 식의 아주 쉬운 난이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해석할 수만 있다면 정답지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부터 처음부터 공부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라고 싶고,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이런 관련해서 딥한 얘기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